왜 이럴까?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 이 방식이 틀린 건지 아니면 내가 잘못한 건지. 가려웠던 부분만 골라 긁어주는 효자손 성장농 역량향상 프로그램.
성장농 역량향상 프로그램이 무엇인가요?
교육 신청 전 자가 역량 진단을 통해 나의 현재 역량 수준을 확인하고 교육 신청 후 전문가와의 온라인 1대1 면담을 통해 나에게 맞는 교육을 안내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역량 진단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역량 진단은 영농기술 영역별 수준과 학습 필요 영역을 파악하여 학습 진로 안내와 교육 후 사후관리 등을 제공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역량 진단 결과를 통해서 각자의 상황과 목표에 맞는 효율적인 학습 설계를 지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전문가와 1대1 면담을 진행함으로써 바쁜 일상에도 부담 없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진단 결과를 토대로 나만을 위한 교육 과정을 설계하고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 후에도 다시 한번 진단을 통해 학습 효과를 확인하고 앞으로의 학습 진로를 설정하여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역량 진단은 전액 100% 국비 지원입니다.
교육 설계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그동안 나의 역량과 무관하게 짜여진 교육들과 다르게 나를 위한 교과목으로 구성된 과정을 설계합니다. 주임 강사와 함께 나의 현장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마련하는 교육 과정으로 구성되며 내가 선호하는 형태의 학습 방법과 교육 시간까지 맞춤형으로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교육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맞춤형 과정은 단과반과 종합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과반은 특정 영농기술 또는 분야에 대하여 심화학습이 필요한 농업인들에게 적합한 30에서 70시간 정도의 교육시간으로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종합반은 작물 재배의 전반적인 과정을 심층적으로 학습하고자 하는 농업인에게 권장합니다. 작물 재배 전주기를 다루기에 충분한 50에서 150시간의 교육시간이 제공되며 영농기술 이론 실습교육, 교육생 농장 방문지도, 전문가 초청교육, 학습 조직 활동, 선도농가 견학 등 현장 문제 해결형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맞춤형 과정 외에도 경험이 많은 선도 농업인과 매칭되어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선도 농업인 멘토링 과정이 있습니다. 선도 농업인을 멘토로 배정받고 멘토의 선진 영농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으며 멘토가 농장에 직접 방문하여 멘티의 농장을 점검하고 개선 방향을 제공할 수 있는 교육 과정입니다. 그리고 우수 청년 농업인은 직접 멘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품목 강사로서 역량을 개발하고 싶은 만 50세 미만의 우수 청년 농업인은 품목교육, 강의 운영, 상담 기술, 갈등 해결 능력 등을 학습하는 과정으로 교육 이수 후 인증을 통해 또래 청년 농업인의 멘토 활동과 품목기술 강의 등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커리큘럼을 짤 수 있다더라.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이거 괜찮겠다. 지금까지 받았던 교육하고 좀 다르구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고. 초보.
궁금했던 사항들을 우리가 직접 프로그램 짜고 원하는 교수님을 지정해서 교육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강의실에 앉아가지고 수업 듣는 거는 많이 해봤는데 현장에 나와가지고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거는 거의 없었거든요. 병반이 생기라든가 뭐 그런 현상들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이제 해결 방안이나 그런 걸 이제 찾아갈 때 이제 머릿속에 이제 더 많이 남는 거죠.
늘어나고 다 품질도 점점 올라오면서 소득적으로도 이제 괜찮아지면서 아, 이 수업 받기 잘했다. 진짜 잘했다. 예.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고객센터 및 문의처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